오늘은 지난번이랑 좀 공간이 다르죠. 여기도 한번 좀 소개를 시켜 드려 볼까요? 여기 문 들어오면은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천국의 계단도 있고 러닝머신도 있고 박스 점프 하는 그 박스도 있고 wall ball이랑 뭐 Bulgarian bag, Bosu ball 뭐 다 있습니다. 체스트 프레스도 있고 반대에는 또 그거네요. high row가 있네. V 스쿼트 할 수 있고 덤벨 존이랑 어 여기 shoulder machine 그리고 T-bar row, 여기 데드리프트 할 수 있게 세팅해놨고 뭐 power rack이랑 케이블, leg press 다 있네요. 화장실도 방금 전에 갔다 왔는데 훨씬 깨끗하고 의정부에 멀지 않게 거주하시는 분들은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도 방송에 들어오지 않고 있네. 자, 오늘 첫 번째로 컨텐츠 할 거 중에 하나가 In my bag입니다. In my bag. 자, 먼저 이거 제 본트윈 백팩입니다. 이 헬창분들이 이렇게 큰 가방 들고 다니는 거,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었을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이거 신발 주머니예요. 정리를 안 해놓고 와서 좀 부끄러운데 이거 신발이고요. 이거 다 터졌어요, 신발. 네, 당연하죠. 벨트 들어있고 손목 보호대입니다. 이거 에스비디 건데 보통 파워리프팅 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죠. 중량을 좀 많이 치는 편이라 보호구가 튼튼하면 좋았겠어 가지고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건 뭐 프로틴이랑 부스터예요. 그냥 밖에서 응급시 먹을 수 있게끔. 이거 무릎 보호대입니다. 무릎 보호대 제로 투 히어로 거고 어, 꽤 괜찮습니다. 그냥 풀고 차는 게 좀 귀찮다는 거 말고는 되게 안정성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베르사 그립이죠. 헬창들 등 운동하는 날 꼭 쓰는 거. 네, 오늘은 가슴 운동 하는 날입니다. 가슴 운동. 그래서 필요한 게 요 벨트랑 wrist wrap, 손목 보호대, 신발 정도만 있으면은 적당히 쓸 것 같습니다. 제가 밥을 좀 먹고 오는 바람에 소화가 잘 안 되는 상태입니다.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제가 운동하면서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도 다 질문 받을 거니까요. 평소 운동하면서 궁금한 거 있었으면은 질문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대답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저는 항상 하는 게 덤벨 pullover입니다. 보통 등 운동할 때도 하고 가슴 운동할 때도 하죠. 덤벨 pullover는 이렇게 누워서 진행하는 건데 덤벨을 잡고서 이렇게 등까지 늘려버리면 이제 등 운동이 좀 많이 되는 거고요. 딱 여기 수직 정도에서 앞으로 가져오면은 가슴 운동이 되는 겁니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등 운동할 때 이렇게 팔을 거의 뒤로 넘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가져오는 반면에 가슴 운동할 때 쓰는 pullover는 그냥 벤치 이대로 앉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서 그냥 가슴을 짜주는 역할만 하는 거죠. 첫 번째 종목으로 덤벨 pullover를 하는 이유가 가슴 운동을 하다 보면 이 어깨 가동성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거 운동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다시. 어, 덤벨 pullover를 가슴 운동의 첫 종목으로 하는 이유는 이 가슴 운동을 하다 보면 이 어깨 가동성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어깨를 많이 쓰게끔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덤벨 pullover는 기본적으로 다른 프레스류랑 다르게 등을 이렇게 접고 진행하지 않고 이 어깨를 앞으로 보내놓고 합니다. 보내놓고 해요. 요거를 요거를 전인이라 그러거든요. 이 전인 상태에서 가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체스트 프레스를 하면은 등이 이렇게 후인이 되는, 팔이 뒤로 넘어가는 어, 후인인 상태가 많거든요. 근데 이 안쪽 근육까지 자극이 많이 들어오려면 결국엔 팔이 이렇게 전인이 잘 될 수 있어야 돼요. 전인이 되는 거를 좀 연습하는 겸 좀 어깨 가동성, 어깨 윤활도 좀 해줄 겸 하는 겁니다. 요걸로 워밍업 한 삼 세트 정도 하고 들어갈 겁니다. 할 때 어깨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어깨 이렇게 쭉 밀어 놓은 상태로 내려가는데, 팔을 밀어 놓은 상태면 여기까지밖에 못 와요. 더 가면 어깨가 뭔가 되게 불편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깨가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거기까지는 안 갑니다. 오케이. 공복으로 운동할 때 힘이 안 난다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밥을 먹으면 더 운동이 비효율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다가 팔 운동을 하거나 가슴 운동을 하면은 그 부위가 펌핑이 되잖아요. 아, 펌핑이라는 것 자체가 이 손상된 부분에 혈액이 몰리면서 이 회복을 하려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 건데, 저희가 식사를 하면 얘를 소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영양분을 흡수를 해야 되잖아. 그때 이 영양분에 혈액이 몰려요. 즉 위에 혈액이 몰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운동을 했을 때 그 부분에 혈액이 몰려줘야 되는데 지금 위에 일부 혈액이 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펌핑감이 떨어지게 되고 어, 운동 세트 사이에 어, 휴식이 조금 비효율적으로 바뀌니까 어, 운동에 되게 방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사를 하고 충분히 소화시키고 운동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 제가 그러지 못한 상태라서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 상태죠. 일단 이 덤벨 pullover는 덤벨만 있으면 되고요. 뭐 케이블로 하는 법도 있긴 한데 어, 여러분 뭐 기구가 충분치 않고 프리 웨이트만 해야 되는 상황에서 좀 활용하기 좋은 운동입니다. 특히 저도 이거를 군대에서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하기 좋은 종목으로도 추천도 한번 해볼게요. 군대에서는 막 케이블 같은 막 요란한 머신 잘 없잖아요. 거의 덤벨이랑 바벨로만 하게 되는데 제가 가슴 운동을 거의 프리 웨이트 위주로 하거든요. 그 영상도 이거 클립으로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지금 가슴에 펌핑감이 좀 올라와서 예, 헬창 국룰 하겠습니다. 약간의 펌핑이 들어오면은 바로 벗는 헬창의 국룰이죠. 프리 웨이트로 운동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왕이면 프리 웨이트를 운동을 잘 익혀놓는 게 좋아요. 뭐 프리 웨이트만 해야 된다까지는 아니지만 어, 프리 웨이트를 잘 익혀놓으면 이 환경이 바뀌어도 덤벨이랑 바벨은 웬만한 헬스장 다 있거든요. 이 피티 받는 분들이 조금, 좀 실수하는 게 이 머신 운동을 많이 배우더라고요. 그러면 그 헬스장에 있는 머신들을 배우는데, 그러니까 다른 헬스장을 가면 머신이 싹 다 바뀌잖아요. 어, 그러면 할 수 있는 운동이 또 없어져요. 다시 피티를 받아야 돼. 그래서 그냥 프리 웨이트를 먼저 받아놓고 이 운동 원리를 좀 안 다음에 머신을 사용하시면 훨씬 습득이 빠르고요. 음, 근력 증가도 빠르고요. 또 어디 가나 그냥 프리 웨이트로 운동해도 앵간치는 몸 만들 수 있거든. 그러니까 프리 웨이트 위주로 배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피티 받으시는 분들은 특히 재활 이런 게 아니라면 그냥 프리 웨이트 위주로 운동 알려달라고 피티 선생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아마 친절하게 잘 알려줄 겁니다. 오, 이건 특이하게 생겼네.
기구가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셋업이 바로바로 익숙지 않습니다. 빈봉 워밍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리 폭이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이거? 뭐 괜찮습니다. 인간치 다 됩니다. 자, 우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설명을 좀 드리면, 얘는 등이 완전히 이렇게 접혀야 돼요. 날개뼈가 두 개가 거의 만난다 생각하고 이 어조비 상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 가슴이 최대한 늘어나고, 덤벨로 할 때는 조금 더 전인을 사용하긴 하는데 일단 여기서는 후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벤치프레스 할 때는 이 마구리는 착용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 이제 마구리를 착용을 해서 이제 원판이 안 빠지게 하는 건데, 어, 가슴 운동은 좀 위험해요. 깔리면은 원판을 옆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못 나와요. 특히 저는 지금 혼자서 운동하고 있으니까 깔리면 진짜 죽기 때문에 마구리를 특히 착용 안 하겠습니다. 가슴 운동할 때는 마구리 하는 거 추천 안 드립니다. 그 운동 초보자들은 보호구 착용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보호구는 그냥 안전으로 하는 거고요. 의미 없는 얘기입니다. 그냥 보호구 다 착용하고 하세요. 다치면 안 되잖아요. 아, 운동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하면서 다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저 영상 진짜 자주 올리고 있거든요 요즘. 오늘 라이브 한 거 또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그냥헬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우와. 오늘 한 총 한 여덟 종목 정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동 좀 많이 할 거고요. 두 시간 정도 진행할 거고, 운동 질문 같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고, 어, 그래야 저도 컨텐츠가 나와요. 좀 질문 많이 해주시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저도 대답을 하면은 그런 영상을 또 클립으로 만들어서 올리니까요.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뭐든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뭐든지. 아, 한 다섯 개 하겠다. 다섯 개, 씨. 위험했다, 위험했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거 살아나는 법 다 알거든요. 이 무게를 낮게 꾸준히 하다가 점점 고중량으로 올라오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게, 일단 이런 미세 컨트롤이 중요해요. 위급상황에 rack에 거는 거, 어, 떨어질 때 안 죽는 법, 이런 거를 잘 익혀놔야지 고중량을 했을 때도 반사적으로 나와요. 중량 가볍게 해서 연습 많이 하시고 충분히 익숙해졌을 때 고중량으로 좀 넘어가는 게 안전합니다. 사이드 체스트! 이번에 한 세 개, 방금 그거 무거운 거 들어갖고 힘이 좀 빠졌으니 한 세 개 정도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죽을 만큼 하진 않아요. 위험하니까. 살아야 계속 운동하죠, 그죠? 아씨, 진짜 무겁네. 하나 더 할 수 있겠다.
이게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팔십 킬로그램. 내가 칠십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런데 팔십 킬로그램 정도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치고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커피 얘기를 좀 해보죠. 커피는 공복에 먹으면 되게 안 좋습니다. 카페인 자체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거든요. 근데 위산이 막 억지로 나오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소화시킬 음식물이 없으면은 이 위벽을 소화시키고, 위벽을 소화시키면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위가 빵꾸 나겠죠. 위궤양이나 위경련이 날 수도 있고, 뭐 위염이나 좀 이게 장시간 지속되면 위암까지 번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공복에 에스프레소랑 아메리카노 먹는 건 되게 안 좋고요. 아침 식사를 하신다면은 먹긴 괜찮아요. 근데 아침 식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먹고 공복 상태에서만 섭취를 하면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서양 사람들한테는 아침에 라떼나 뭐 그런 거를 먹는 게 이제 문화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침 식사 안 하고 라떼로 커피를 마시게 되면은 이 우유가 소화가 될 거리가 돼주잖아요. 소화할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우유가 돼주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원래 라떼 같은 걸 좀 마시고, 점심 때 점심 식사 후에 아메리카노나 에스프레소 먹는 게 이제 자리 잡혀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아침 아메리카노, 점심 아메리카노, 저녁 아메리카노 그렇게 먹으면 위 진짜 빵꾸 납니다. 조심하세요. 저는 식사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 거고. 오케이. 바벨 운동은 어, 중량을 좀 팍팍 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중량을 팍팍 칠 때는 이렇게 바벨 운동으로 진행을 하시고, 조금 더 디테일한 컨트롤이나 밸런스 운동, 어디가 부상이 당해서 조금 지금 가동성이 확보가 안 될 때 덤벨 운동을 사용하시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바벨 운동은 조금 근육의 좀 큰 사이즈나 힘을 기를 때 많이 사용을 하고, 근육의 좀 모양을 잡아갈 때는 덤벨 위주로 많이 하죠. 기능적으로 살려주거나. 아, 이제 방송하니까 운동복도 좀 사 입어야겠어. 운동복이 안 산 지가 좀 됐는데, 아니, 할수록 이 운동복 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돈보다도 아깝더라고요. 갈수록 이게 막 운동하는 것도 바쁜데 운동복 고르고 이러는 것도 정신없고. 그래서 이제 진짜 막 운동 한 십 년씩 이십 년씩 한 사람들 보면은 회원복 입잖아요. 회원복. 결국에는 튜닝의 끝판은 순정이라고, 진짜 헬창들은 회원복 입는 것 같습니다. 네, 저만 해도 회원복 입으면은 운동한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동네 헬스장에서는 어, 저 정도 되는 사람 많지 않거든요. 한 두세 명? 저보다 좋은 사람은 진짜 보기 힘들고, 동네에서 제일 좋은 헬스장 가면은 이제 저보다 좋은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그냥 동네에 그냥 헬스장 정도, 보통 헬스장 정도 가면은 저보다 좋은 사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저 그런 저만 해도 어, 회원복 입으면은 그냥 일반인입니다. 애초에 좀 덩치도 큰 사람들이 그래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그냥 멸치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그냥 계속 이렇게 나시 입으면서 억지로 티내고 다녀야 됩니다. 운동하는 티내기 힘듭니다, 진짜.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몸을 만들었는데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이 벗는 곳에 가거나 이 벗은 걸 어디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인스타 같은 데 사진 올리거나 바다 같은 데 이렇게 놀러 가게 되죠. 근데 또 바다 가기 좀 뭐해요. 운동해야 되는데 바다 가면 또 운동 못하니까 이게 자꾸 악순환입니다. 우와.
고중량은 그냥 어느 정도 들 수 있을 만큼만 들면서 운동을 하면은 되거든요. 어차피 고중량 운동을 하면 한 대여섯 개 들고 더 이상 못 들잖아요. 그럼 거기서 내려놓으면 되는데 저중량은 계속 들립니다. 진짜 무한대로 들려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들려서 못 드는 게 아니라 그 근육이 막 쥐날 것 같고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내려놓습니다. 아파서 내려놔요. 어떻게 보면은 보디빌딩은 좀 맷집 운동입니다. 맷집. 누가 더 아픈 거 오래 잘 참느냐, 그거 잘 참는 놈이 이제 몸이 더 많이 좋아지는 거겠죠. 특히 보디빌딩은 고립 운동이잖아요. 근데 이제 또 매일 꾸준히 열심히 이 약속 같은 거 잡지 않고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립 운동인 만큼 진짜 인생이 고립됩니다. 그 엠비티아이 I인 사람들이 좀 하기 좋죠. 저 I입니다. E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I입니다. I. 그냥 사람 만나는 거 귀찮아하고요. 내성적이라기보단 그냥 혼자 있는 거 좋아해요. 어, E나 이렇게 좀 되게 활발한 사람들은 크로스핏 같은 거 하는 게 낫습니다. 워밍업은 몇 세트가 적당할까요? 워밍업은 그냥 내가 그 위치 근육 찾고 <clears throat> 몸이 좀 따뜻해질 정도, 관절이 윤활이 될 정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뭐 유튜브로 운동, 운동 방송 이런 거 보실 때 박재훈 선수나 뭐 김강민 그런 선수들 많이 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걸 보시면 안 돼요. 봐봤자 어, 따라할 수가 없어요. 괴물이란 말이야. 일단 원래 괴물인데 약을 써서 진짜 괴물괴물이 됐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 거 보고 따라 해봤자 의미 없습니다. 애초에 중량을 따라할 수가 없어요. 탈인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일반인 헬스, 헬스인들을 봐야 돼요. 그냥 일반인 헬스, 그냥헬서, 그냥헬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헬서 보셔야 돼. 박재훈 빌더 이런 거 봐봤자 어차피 못 따라해요. 그럼 여러분들 뭐 직장생활도 하고 아니면 학교생활 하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처럼 할 수가 없어. 이 진짜 올림피아 나갈 사람들 아니면 그냥헬서 방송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태닝을 원래 했었는데 요즘 좀 돈이 아까워갖고 못하고 있어요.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제 옷을 두껍게 입잖아요. 근데 태닝하기 좀 아깝더라고요. 나중에 시합 뛰거나 여름철에 이제 옷 얇아지면 그때는 생각이 있는데, 전제는 돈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확실히 태닝을 하면은 몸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이런 근육 결도 훨씬 잘 보이고, 못생긴 사람들이 하면 그냥 몸만 좋아 보여. 그러니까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근데 잘생긴데 몸이 좋은 사람이 하면은 멋있는데 되게 잘생겨 보이고 그래요. 그 사람들은 돈이 안 아깝겠지. 나는 몸만 좋아 보이니까, 근데 멋있어 보이진 않으니까 돈이 아까워. 근데 멋있는 사람이 몸까지 좋아. 근데 태닝해. 그럼 돈이 안 아깝지. 두 마리 토끼를 잡고 나는 한 마리도 겨우 잡잖아요. 그죠? 아씨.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운동하느라고 술을 안 먹는 것도 있는데 원래 술 안 좋아합니다. 저랑 한잔 하시면서 얘기하실 분들은 프로틴 준비해서 오세요. 운동 세트 사이에 휴식이 길었다면 중량을 팍팍 올리면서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막 떠드느라고 세트 사이에 휴식이 길었어 갖고 지금 좀 고중량을 하는 겁니다. 오우 씨, 깔릴 뻔했다 씨. 와, 와, 죽을 뻔했어. 팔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지금 종목수를 몇 개 거쳐오면서 아, 깔려 죽을 뻔했네요. 솔로지옥을 제가 요즘 보고 있는데 거기 남자분들을 보면서 현타가 많이 왔습니다. 이 커플 미션 중에 여자분들을 이제 업어가지고 이제 수중 기마전을 하는 컨텐츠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잘하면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데이트를 할 수 있는 데이트권을 받는 거야. 이제 남자분들은 당연히 다 상의 탈의를 하고 오셨죠. 여자분들은 별로 관심 없고, 어, 남자분들 몸에 되게 집착해서 봤는데 다들 몸이 좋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능력도 좋고 인플루언서고 되게 잘 나가고 잘생긴 사람들이잖아. 근데 몸까지 어, 저랑 많이 안 다르더라고요. 되게 좋더라고. 날씨가 엄청 맑은 상태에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엄청 허옇단 말이야. 근데 허연데도 그 정도 몸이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저는 이게 약간 까무잡잡하니까 이렇게 근육 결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태닝하면은 몸이 더 좋아 보이는 거고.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정도 몸이 나온다는 거는 어, 진짜 좋은 거예요. 한두 번 빼고는 다 저랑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아, 심지어 육준서 그분은 그 유디티 나오신 분이잖아요. 그분 나보다 몸이 좋더라고. 현타가 많이 왔습니다. 나는 인생 다 바쳐서 헬스만 해갖고 이 몸 만들었는데 그 사람들은 뭐 능력도 만들고 잘 나가고 뭐 잘생기고 뭐 피부도 좋아. 피부 관리도 되게 잘하고 뭐 주변에 여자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몸이 그 정도나 나왔어. 진짜 개욕을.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들은 제발 좀 생태계 파괴 좀 하지 맙시다. 좀 적당히 해주세요. 적당히. 예? 으아. 뭐 요즘 잘 나가는 김강민, 뭐 박재훈, 김건우 이런 선수들 많이 보실 텐데 여러분들은 이 케미컬 사용하시지도 않고 탈인간급 인간들이 아니잖아요. 일반인 수준에서 헬스하는 사람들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냥헬서, 저 같은 사람 유튜버를 보시면서 운동을 해야 이렇게 현타가 안 옵니다. 박재훈, 김건우, 김강민 이런 선수님들은 어, 보면은 어, 안 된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대단하다, 와 멋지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뭔가 따라올 엄두가 안 나. 근데 여러분들 저는 따라잡을 만해요. 내 수준까지는 할만해. 잘하면 한 삼 년? 따라잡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런 박재훈, 김강민, 김건우 이런 선수님들 거 보지 마시고 제 영상 보세요. 그냥헬서 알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좋다 좋다. 딱 좋은 무게.
바로 가슴 운동 할 때 이 등을 접어놓고 운동을 하죠. 가슴이 다 늘어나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앉아서 하는 프레스 머신 같은 경우는 밀고 손을 이렇게 좀 더, 좀 더 나갈 수 있어요. 전인이라 그래요. 얘를 후인 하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후인, 후인 말고 이 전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전인. 전인까지 운동을 하면 이 가운데까지 좀 더 자극이 세게 오거든요. 누워서 하는 덤벨 프레스나 벤치프레스 같은 거는 무게가 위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 후인은 잘 되는데 전인은 잘 안 돼요. 이게 등이 앉아서 하는 거는 중력이 앞에 위쪽에서 작용하니까 전인을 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어, 삼도 존나 먹네. 음, 오케이. 어이, 삼도 운동을 해버렸네. 이게 어디가 부상당할 때가 있잖아요. 불편하다고 스트레칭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몸이 다쳤잖아요. 근육이 다쳤든 인대가 다쳤든 뭐 뼈가 다쳤든 연골이 다쳤든 뭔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거기를 막 강제로 늘려주면서 자극을 주면 오히려 다칩니다. 사람들이 오해라는 게 스트레칭은 건강한 것, 스트레칭을 하면은 그냥 회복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어느 경우 근육이 좀 타이트해졌다거나 가동성이 좀 안 나와서 가동성을 좀 회복해준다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알고 계세요. 뭔가 스트레칭하면 다 낫는 줄 알아요. 스트레칭은 세포 재생이 아닙니다. 병원을 가시고 그런 것도 다 의사 선생님의 진단하에 하도록 합시다. 아이씨, 아, 욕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예전에 제가 뭘 봤는데 뭔가 소리를 지르거나 약간 몰래 욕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 헬스장 같은 데서 막 씨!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몰래 욕을 하면 수행 능력이 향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케이블플라이 할 건데 케이블 플라이를 대부분 많이 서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릎 꿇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량이 올라가면 몸이 좀 떠요. 서서 하면은 중량을 누를 수가 없는데 몸을 숙여서 하면은 또 조절도 좀 다양하고 중량도 좀 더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요즘 이렇게 영상 찍고 나서 쇼츠로 편집을 해서 많이 올리는데, 그래서 여러 쇼츠를 많이 되게 분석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내 쇼츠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달을 할까. 근데 진짜 개킹 받는 게 쇼츠 영상을 세 개를 보잖아요. 그럼 하나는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괜찮아 딩딩딩딩딩. 별로 안 괜찮아요 진짜. 릴스랑 쇼츠 이런 거 유행하는 거 좋은데, 아 별로 이렇게 뭐 괜찮아 노래랑 이렇게 연결이 되는 뭔가 그런 쇼츠는 괜찮은데, 그냥 아무 뜬금없이 그냥 시작부터 괜찮아 띵띵띵띵. 열심히 컨텐츠 만드신 거 알겠는데 진짜 영상 세 개 중 하나는 괜찮아요. 왜 그런 컨텐츠가 계속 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헬서의 운동 영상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제 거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헬스를 하다 보니까 헬스를 고립운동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고립운동이라고 하냐면 헬스는 맨날 루틴을 맞춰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약속을 잡을 수도 없고 뭔가 내가 짜놓은 프로그램대로 운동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 친구를 만나거나 약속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외톨이가 돼요. 그렇게 인생이 고립이 돼서 고립운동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고립운동, 고립인생, 고립인생, 고립운동. 성향 자체가 그 엠비티아이 I 성향인 사람들이 더 이렇게 헬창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다른 단체 스포츠나 뭐 크로스핏 같은 거 하는 사람들은 좀 E 성향이 강해서 다 같이 이렇게 좀 어울리고 이렇게 그런 편인데, 헬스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멀리서 지켜만 봐요. 다른 사람들 운동하는 거 이렇게 지켜만 봐요. 그것도 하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인상 나쁘게 지켜봐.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어. 그냥 그거 보면서 아, 자세가 이상하네, 어쩌네, 아, 저 새끼, 저 새끼 죽여버릴까 이런 표정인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 내일 하체네, 그냥 이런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헬창들 나쁜 사람 딱히 없어요. 나쁜 짓 하면 감옥 가니까 운동 루틴이 깨져요. 내일 루틴 깨지니까 오늘 누구랑 시비 붙어서 뭐 잘못되면 안 돼. 이 흉악범들 중에 몸짱은 별로 없어요. 아니 헬스 해야 되는데 왜 범죄를 저질러? 그리고 기분 나쁘면 헬스해. 스트레스 받으면 헬스해. 기분 좋아? 헬스해. 그냥 기분 그냥 그래? 헬스. 심심해? 헬스. 외로워? 헬스. 계속 헬스해요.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할 그게 없어요. 무조건 헬스야. 헬스하는 사람. 그러니까 헬창이라 그러는 거예요. 오늘 얼추 가슴 운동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있지 또? 할 만한 게? 없어요. 여기 딥스하기. 오! 저 있다! 맨몸 딥스면 충분합니다. 중량 딥스 이런 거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오케이. 제가 이거 영상 클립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한 세트만 더 하죠. 한 세트만. 아, 뭔가 아쉽다.
오케이. 이게 박스 점프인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오씨, 위험하네. 오! <laughs> 어, 뒤질 뻔했어. 아, 이거 빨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 영상 나왔다. 방금 그거 클립 올릴게요. 편집해서 올릴게요. 아우, 뒤질 뻔했네. 이게 몇, 몇 센치인 거야? 칠십오 센티미터 박스 점프, 박스 점프입니다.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아무튼 오늘 많이 했습니다. 운동 많이 했고, 상탈 해볼까? 다음에 할까? 오케이. 제가 구독자가 지금 육십이 명입니다. 구독자 육십이 명이고 백 명 달성하면 펌핑하고 나서 상탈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냥 헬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